2차 함수의 그래프 들어갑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 두 점 A, B는 각각 폭이 같은 두 포물선의 꼭지점이다. 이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일단 꼭지점의 좌표를 먼저 구해야 되겠네. 자, 구해주자. 일단은 첫 번째 식 y는 자, 마이너스를 묶어내지. 그럼 x제곱. 자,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x 반의 제곱 더하고 빼라. 그러면 마이너스. 자, 여기까지 완전 제곱식 되지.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해서 나오고 플러스 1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4 됐습니까? 그래서 꼭지점 좌표가 얼마다? 1,4다. 1, 여기가 1, 여기가 4. 자, 그럼 얘는 마찬가지 꼭지점 y좌표는 4가 나올 거고, 자, 두 번째 식을 한번 고쳐볼까? x제곱 마이너스 8x. 자, 반의 제곱 16을 더하고 빼. 자, 그럼 요거 3개 완전 제곱식. 자, 곱해서 나와 16 마이너스 10이니까 플러스 4. 맞지? 꼭지점 좌표는 4,4. 자, 그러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인데 여기 왼쪽 여기 한번 보세요. 요거는 요거랑 똑같지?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여기 나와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네. 그지? 그러면 직사각형의 가로의 길이는 얼마다? 가로의 길이 얼마? 3이네. 세로의 길이는 4. 그래서 얼마? 12. 되겠습니까? 자, 다음 기본 1번. 자, 2차 함수의 꼭지점을 A, Y축과 만나는 점을 B라고 할 때 삼각형 OBA의 넓이를 구하여라. 자, 일단은 꼭지점 좌표 구해야 되겠네. 자, Y는 하자. Y는. 자, Y는. 자, 묶어낼 거 없네. 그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2x 반의 제곱 1 더하고 빼고. 자, 3개 완전 제곱식 되지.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 다음에 얘는 밖으로 나와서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얼마? 4. 그래서 꼭지점 좌표 A는 얼마입니까? 1, 마이너스 4네. 자, 그 다음에 B의 좌표. B의 좌표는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니까 X에 얼마를 대입하면 될까? 그렇지. 0을 대입하면 되지. 그래서 0을 대입을 하면 0 대입을 하니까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3 나옵니까? 자, 그러면 삼각형 OBA 넓이 구할 수 있겠네. 선이 왜 이래 삐딱 하노, 그죠? 자, 다시. 자, 선을 그었습니다. 1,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4. 됐고, 0, 마이너스 3 여기네. 그 다음에 원의 중심 됐고, 자, 그러면 삼각형이 어떻게 됩니까? 삼각형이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자, 얘 넓이 구하는 거야. 넓이. 자, 밑변을 요거로 잡아준다. 자, 밑변 얼마? 3. 높이는 얘지. 얼마? 1. 그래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3 곱하기 1이니까 얼마입니까? 2분의 3. 그죠? 자, 다음 문제. 자, 2차 함수가 세 점을 지날 때 꼭지점 좌표를 구하는 문제. 자, 2차 함수는 일단은 fx는 어떻게 둘 수 있다? 그렇지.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꼴로 둘 수 있고 세 점을 대입을 해야 되겠네. 일단은 f-2. 자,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면 이렇게 나오지. 얘는 얼마가 나와야 돼? 12가 나와야 돼. 그 다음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면 됐고, 그 다음에 0을 대입을 하면, 자, 여기서 c 값이 일단 나왔습니다. 자, c를 여기다 대입하자. 그러면 a-b는 2-c니까 2 플러스 4 해서 6 나오네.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4a-2b는 12-c니까 12 플러스 4니까 16. 그러니까 위에 거 2로 나누어 주자. 그러면 2a-b는 8. 식을 빼주면 되겠네. 빼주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 따라서 a는 얼마 나옵니까? 2가 나옵니다. 자, 위에 a를 2로 넣어보자. 그럼 2-b는 6. 따라서 b는 얼마? 마이너스 4 나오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2차 함수식은 fx는 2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 이러한 식이 나왔어요. 꼭지점 좌표 구할 수 있죠. 2 묶어내자. x제곱 마이너스 2x 반의 제곱, 요거의 반의 제곱 1 더하고 뺀다. 마이너스 4. 그 다음 완전 제곱식 고친다. x 마이너스 1의 제곱 괄호를 두 번 썼네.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은 2랑 곱해서 나와야 되지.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니까 얼마? 그렇지, 마이너스 6 되지. 그럼 꼭지점 좌표가 얼마? 1, 마이너스 6. 두 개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자, 다음 문제. 자, 8점 문제인데 2차 함수의 꼭지점의 자취를 구하라. 무슨 말이냐 하면 일단은 2차 함수의 꼭지점을 한번 구해봅시다. 자, x제곱 마이너스 6px 요거의 반의 제곱을 더하고 빼야 되는데 반의 제곱이 9p제곱이네. 근데 뒤에 9p제곱이 바로 있죠. 그럼 얘를 세 개를 묶어버리면 바로 우리 완전제곱식이 되니까 더하고 빼고 할 필요가 없네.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3p의 제곱, 그 다음에 뒤에 거는 그대로 따라서 꼭지점 좌표가 얼마가 된다? 3p, 마이너스 p 플러스 2가 나와. 그러면 p에 따라서 꼭지점이 마구마구 변하겠지? 일단 p에다 한번 0을 넣어볼까? 그럼 꼭지점 좌표는 3, 얼마가 된다? 아니다. 3이 아니고 0, 나오지, 그지? 0, 2가 나오네.
그럼 P에다가 1을 넣어볼까? 1을 넣으면 3, 얼마? 1 넣으면 1 나오네. 그지? P에다 2를 한번 넣어보자. 그러면 6, 0 나오네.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평면 위에다가 이 점을 한번 찍어볼게. 0일 때 2야. 됐지? 그 다음에 3일 때 1, 2, 3일 때 1. 그 다음에 6일 때 0. 3이고. 자, 지금 보면 자, 여기 오른쪽으로 세 칸 가고 하나 내려오고 세 칸 가고 하나 내려오고. 그러면 이 세 점을 연결하면 뭐가 된다? 직선이 된다고. 이렇게. 그래서 이게 직선 L, 자취를, L은 지금 자취의 길이라고 했으니까 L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 하여튼 이런 직선이 되는데 그 중에서 1, 4분면에 해당하는 것. 1, 4분면은 어디? 여기지. 그러니까 요 빨간 선의 길이를 구하라 이 말이에요. 근데 얘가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네. 얘는 2고 얘는 얼마? 6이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지. 요 길이를 L제곱이라 두면 L제곱은 2는 4 플러스 6, 6, 36 얼마? 40. 끝났죠? 그래서 답은 40입니다. 자취라는 게 뭐냐 하면 P가 변함에 따라서 얘가 막 점이 변하는데 그때 얘가 직선 형태로 그려진다. 그래서 이게 움직이는 P가 움직이는 자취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는데 다행히 1, 4분면이니까 여기만 구해주면 된다. 자, 그래서 60점 마칩니다.